제목, 퍼즐 맞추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우리의 인생사가 어쩌면 한 판의 커다란 퍼즐일지도 모른다고. 하루하루가 작은 퍼즐 조각이라면 1년 365일, 평균 수명을 80세로 어림잡아 365에 80을 곱해보면 29,200. 그러니까 한 사람의 생애는 대략 29,200 조각의 퍼즐로 이루어져 있는 셈이다. 어머, 이건 과학이야. 예전에 모 예능 프로그램에 허영만 선생님께서 나오신 적이 있었는데 진행자가 선생님께 좀 유치한 질문을 했다. 선생님을 젊은 날로 돌아가게 해준다면 돌아가시겠습니까? 질문이 끝나기 무섭게 허 선생님께선 싫다고 대답하셨다. 돈이 없었던 것도 그 이유 중 하나겠지만 무엇보다 젊은 날에는 내가 뭐가 될지 모르니까 항상 불안하셨다고. 나이는 좀 들었어도 그런 막연한 불안감이 없어 선생께서는 지금이 훨씬 좋다고 하셨다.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인생을 퍼즐판에다 비유한 내 생각에 확신을 갖게 되었다. 어린 시절 한 조각도 맞춰져 있지 않은 텅텅 빈 퍼즐판 앞에서 나는 막막하다는 단어를 익혔을 것이다. 경험이 없으니 요령이 있을 리도 없었다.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퍼즐 한 조각을 집어 커다란 판 위에 요리조리 맞춰보았지만 그 커다란 판 위에서 내가 가진 조각이 놓일 위치를 찾지 못했다. 서러워서 울었을 것이다. 내심 누군가 시작을 함께 해주길 바라는 울음이었을 것이다. 엄마가 됐든 누나들이 됐든 아니면 아빠였든 그런 세세한 부분까지 기억나진 않지만 아주 당연하게도 넷 중 한 사람은 나의 울음에 응답해 내게 퍼즐 테두리부터 맞추는 요령을 알려줬을 것이다. 그리고 으레 어린 아이가 그렇듯 고작 테두리만 맞춰놓고 이거 쉽네 이런 오만한 생각을 했을 게 뻔하다. 인생을 한 판의 퍼즐에 비유하면 지금 나는 고작 테두리만 맞춰진 퍼즐인 것이다. 그 다음엔 어떤 조각을 맞춰야 하는지, 퍼즐이 완성되고 나면 어떤 그림인지조차 알지 못한다. 젊은 날에 모든 게 더디고 실수가 잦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있다. 손으로 집을 수 있는 퍼즐 조각은 많지만 그 많은 것들 중에서 단 하나도 어느 위치에 놓아야 될지 모르는 상태. 인생이 노년기로 접어들면서 욕심이 없어지고 지혜로워지는 이유에는 그때가 되면 자기 퍼즐이 어떤 그림인지 대충 알기 때문일 것이다. 이미 맞춰질 만큼 맞춰졌고 손으로 집을 수 있는 퍼즐 조각도 한정적이거니와 집더라도 이제 남은 빈칸이 몇 군데 없어 놓아야 할 위치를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는 것이다. 불안하다는 건 젊다는 말이고 젊다는 말 역시나 불안하다는 말인지 모른다. 내 입장에서는 그냥 불안은 젊음의 대가쯤으로 여기는 편이 속 시원할 것 같다.